니네 숨바꼭질하니? 응? 뭐해 거기서? 숨바꼭질해? 숨바꼭질하나 보네. 양이야. 언제 내려올 거야 거기서? 응? 어떻게 내려올 거야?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화면으로 크게 보이는데 성녀는 아니에요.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굉장히 순하고 개냥이더라고요. 저도 이제 고양이를 키워봤으니까 고양이의 성향을 좀 알겠더라고요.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얘는 아메리칸 숏헤어라고 합니다. 얘는 그래도 저기 상가 밑에 집이 있어요. 보살펴주는 분도 있고 먼저 살고 있었는데 얘가 이제 나중에 와서 합류한 아이인데 얘는 더 애기였어요. 근데 같이 살던 아이들이 잘 받아줘서 같이 잘 살고 있어요. 저기 밑에는 길고양이 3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3마리가 살고 있는데 돌봐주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 숨바꼭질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위에를 안 쳐다보는데 위에 아이는 밑에 아이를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뛰어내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안전하게 내려와야 할 텐데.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니? 응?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야? 이렇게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얘는 밑에 있고요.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있어요, 지금. 어떻게 내려올 거야? 차 위로 뛰어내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로 옆으로 내려오는 데가 있긴 한데 올라갔으면 내려오는 길도 있을 텐데. 뛰어내릴까 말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괜찮을까 모르겠어요. 헉, 뛰어내릴 것 같은데? 잠깐만요. 헉! 어머머머머머머머.
우와! 뛰어내렸어. 결국 사뿐하게 뛰어내렸는데 차는 안전합니다. 안녕, 사이좋게 잘 놀아. 집으로 쏙 들어갑니다.